H모빌입니다. 지금 그 차들이 밀려가지고요. 이제 얼른 밥 먹고 저기 해야 돼요. 얼른 밥 먹고 일해야 되는 거죠. 빨리. 자, 그럼 빨리 물을 이렇게 부면은 이제 물을 부으면 그냥 후루룩 마시면 그냥 점심이 돼버리는 뭐 그런 아주 아주 그냥 환상적인 게 있잖아요. 물 부어가지고 후루룩 마시는 순간 점심은 해결됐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러분들이 원하고 바라는 그런 식사법도 빠르고 건강하고 맛있고 오래 살고, 응? 힘 먹으면 힘이 팍 나고 뭐 이러는 거 바라는 거잖아요. 마음 사실은. 그렇게 말을 못해서 그렇지. 이렇게 물 말아서 그냥 후루룩 넣으면 배가 든든하면서 건강해지는 것 전 느낌입니다. 이걸 자꾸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딱딱해진 밥이 눌리면서 부드러워져요. 눌리면서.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숟가락 넓잖아요. 그걸 일부러 푸면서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거를 보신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후적거지냐가 아니라 눌러가지고 입으로 씹어서 삼키는 시간 적으면 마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나름대로 그 지혜가 섞인 거기 때문에 다 이 정도 하나는 그냥 개눈 감추듯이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정도 먹었잖아요. 이 정도 먹으면은 이제 오늘 식사는 이걸로 끝이에요. 다 안 먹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그러고 힘이 딸리나요? 이렇게 먹고도 힘이 딸려요? 그러면 한 가지 딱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비타 파워 이거 하나 먹는 거예요. 힘 생기잖아요. 힘이 떨어지기 위해서, 이건 뭐 딱지가 떨어질 걸 대비해서 보충하기 위해서, 이런 데는 두유가 있고 이런 데는 초코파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료수 있고, 물론 고객님도 먹는 거지만 저도 먹는 거라고요. 수분 섭취 이렇게 갖고 수분 섭취 끝이에요. 이제 이 물도 못 먹고 계속 일해야 돼. 앞으로는 나머지 시간은. 봉다리 이거 수저 요거 그냥 넣어놓고요. 뭐야, 나 한 가지 덜 먹었나? 토마토 비타민C. 토마토는 과일 아닙니다. 야채로 들어가요.
야채 이제까지 먹었으니까 오늘 하루 식사는 이걸로, 저녁 식사까지는 아무것도 섭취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제 부족한 거를 요걸로 대신하는 거야. 요거하고, 에이 모르겠다. 두 알로 먹읍시다. 두 알. 그러면 종합영양제 먹는 거예요. 음료 중에서는 비타파워, 그것도 맛있는 음료로 속하죠. 이렇게 먹고 이제 거의 뭐 부족하게 먹었나? 여기 치즈 하나. 자, 이렇게 먹었잖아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먹고 뭐 하시든가요? 생각을 깊이 하는 음식도 되고, 또 그래서 더 창조를 만드는 그런 음식도 되고, 또 육체적으로 쓰는 그런 음식도 됩니다. 그래 저는 이거는 먹었으니까 이렇게 양치질을 하고 나잖아요. 그럼 또 개운하고 좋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두고 바로 이제 뭐 하나 보자고요. 무엇을 하는가 이제 지금 이 순간부터.
자, 지금 그 식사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과 나와 똑같은 시간에 식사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나보다 뭐 엄청 더 빨리 먹나요? 똑같지. 그리고 또 먹고서 여러분들도 미친 놈처럼 일하지만, 여러분들도 미친 사람처럼 막 일하지만 나도 미친 놈처럼 일하고 있어요. 똑같은 거지 뭐. 여러분은 노는 거 아니잖아요. 아, 구형 리프트라 그런지 락 장치를 제가 걸어줘야 돼. 락을. 지금 여러분들이 저보다 빨리 먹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은 나랑 똑같은 시간 먹고 나랑 똑같이 나보다 더 빨리 일하는 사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놈은 뭐 저렇게 빨리 먹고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은 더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제가 느린 거죠. 예. 자, 빨리빨리 미션 탈착 한번 끌고, 영상이 지금 또 초과 단계로 들어선다고 메시지를 자꾸 진동을 저한테 주네요. 아, 빨리빨리 연장들을 가지고 가서. 아, 정말. 막 뱃속이 따끔따끔하네요. 왠지. 아우, 오늘따라 막 배가 따끔따끔해요. 밥을 그렇게 빨리 먹은 것도 아닌데도. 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터나 직장이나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 있는 데나 서서 있는 데나 계속 걸어 다니는 데나 여러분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지 알아요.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하는 거고, 그러고 이제 저도 밥 한 그릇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또 색시도 그런 신랑 도와주려고 하고 새끼들도 또 키우려고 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내가 상을 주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일일이 그냥 대상 하나씩 만들어주고 싶으네요. 정말 많은 일을 이제 감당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일하고 있는데, 제 영상 마치고 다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조립 5분 만에 조립하는 거, 그 영상으로 이제 더 볼게요. 감사합니다. H모빌이었습니다.